자, 육 번 볼게요. 육 번. 자, 오늘 내가 얘기한 게 뭐냐면 지나면, 지나면 대입이야. A, A 플러스 오. 얘들아, 혹시 몰라서 얘기할게. 앞에가 무조건 X고 뒤에가 Y 얘기하는 거 알지? 그건 순서상의 약속이야. 너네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냥 순서상은 앞에 X부터 읽고 뒤에 Y부터 읽기로 약속이 돼 있어. 그러니까 얘가 X고 얘가 Y야. 이 식에 대입을 할 거야. Y 자리에 뭐가 들어가? A 플러스 오가 들어가. X 자리에 A가 들어가. 요렇게. 자, 나는 A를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가 넘어가면 플러스로 넘어가겠죠. 오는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오면서 부호가 반대가 되겠네요. 그럼 사 에이. 이거 일 에이니까, 그치? 사 에이가 마 오야. 그럼 A는 어떻게 돼? 안 나눠지면 그냥 분모로 깔으라고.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사분의 오. 그래서 답으로는 이 번이 된다. 그래서 육 번의 답은 이 번. 아주 간단해요. 지나면 대입, 위에 있다 대입. 그 다음엔 연산. 연산을 할 줄 알아야 되고.